하나님은 질서대로 만드셨어요. 따라서 한번 외칩니다. 오늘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아무렇게나 만드는 게 아니라 무엇대로? 질서대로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저번 주에 모든 것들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자, 목사님이 간식을 가져왔거든요. 이거 그냥 줄 건 아니고 퀴즈를 할 거예요. 퀴즈. 자, 정답은 여기 조명 좀 꺼주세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laughs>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번쩍 들고 정답하는 거예요. 자, 문제는 간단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6일 동안에 모든 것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첫째 날에 창조한 게 무엇일까요? 희성이. 빛을 만들었어요. 주는 대로 먹기, 주는 대로 받기야. 나이스. 자, 또 빛을 만들어서 정직. 우주. <laughs> 승구. 아닙니다. 영웅이. 하늘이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하니까 나도 순간 당황했잖아. 자, 주원이. 하은이. 아니. 말해봐. 어둠. 그렇지. 빛과 어둠. 주는 대로 받기. 젓가락 안 줬으니까 오늘 인도 스타일로 먹는 거야. 손가락으로. 자, 첫째 날 뭐 만들었습니까? 빛과 어둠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둘째 날 뭐 만들었어요? 셋째 날은요? 빛과 어둠. 넷째 날은요? 빛과, 아니야. 둘째 날 빛과, 첫째 날 빛과 어둠 만들었어요. 둘째 날 우주. <laughs> 세찬이 봤으니까 안 돼. 책 덮어. 성경책 덮어. 자, 성경책 없다는 게 자랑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 자, 둘째 날. 어? 물 주는 대로 받기. 주는 대로 받기. 정지가 <laughs> 성경책 덮어야지. 자, 채연이.
네 번째, 아니, 둘째 날 만든 거. 둘째 날. 하늘. 그렇지. 하늘. 주는 대로 받게. 이게 제일 좋을 거야 아마. 자, 둘째 날에 하늘이라는 단어가 다르게 표현됐어요. 뭐라고 되어 있을까? 천국. 너무 자연스럽게 손들어가지고 민호야 나 아는 줄 알았잖아. 아니야. <laughs> 자, 궁창. 그렇지, 궁창. 주는 대로 받기. 자, 그렇죠. 이제 둘째 날에 하늘이라고 불리는 궁창이 있습니다. 물이 있는데 물을 궁창을 기준으로 궁창 위의 물과 아래의 물로 나뉘어서 이게 이제 둘째 날 창조하신 거예요. 셋째 날은요, 사람. <laughs> 아니에요. 뭐야? 아니에요. 셋째 날. 그렇지. 땅. 주는 대로 받기야. 주는 대로 받기. 또. 아니, 저쪽 한번 가자. 저기 가자. 저기 저. 하지. 바다. 그렇지, 바다. 주는 대로 받기. 인도 스타일도 손가락을 먹어야 돼. 자, 그렇지. 또 셋째 날 또 있어요. 셋째 날. 낮과 밤 아닙니다. 너 못 맞히면 알아서 해.
동물들.
엎드려. <laughs> 아니, 앉아있어. 자, 아니야. 셋째 날. 바다 아니에요. 질문하지 마세요. <laughs> 낮과 밤 아니야.
저녁과 아침.
저녁과 아침 뭐 비슷한 거 아니야. 자, 일부잖아요. <laughs> 자, 저쪽으로 한번 합시다. 저쪽. 아이, 아니야. 자, 셋째 날이야. 풀. 그렇지. 주는 대로 받기. 풀. 채소, 나무 이런 거 셋째 날에 만들었습니다. 자, 너희들 2부 친구들 토요 성경 제자반 나와. 수준이 <laughs> 딱 갈리네. 자, 넷째 날 뭐 만들었습니까? 환희. 낮과 밤. 정답. 자, 또 그렇지. 주는 대로 받기. 와, 좋다. 부장입사님, 성민쌤이 지금 힘드시지? 희원쌤이 갔다 올래요? 소그룹스 제일 끝에 보면은 라면 있는 데 있어요. 라면 몇 개 좀 가져오세요. 자, 넷째 날은 밤, 낮, 또 이것을 주관할 수 있는 해, 달, 별 만들었어요. 이제 넷째 날 다 만들었습니다. 다섯째 날, 다시 한번 크게 다섯째 날. 오케이, 젓가락. 주는 대로 받기 했잖아. 그래 안 그래? 라면 가져오면 줄게. 오케이? 자, 물고기 만들었어요. 또 민우. 동물 아니야. 새. 그렇지. 주는 대로 받기. 아, 없어요. <laughs> 주는 대로 받기. 자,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를 만들었고요. 바다에 물고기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섯째 날 끝났습니다. 여섯째 날 사람. 그래요. 맞아요. 주는 대로 받기. 주는 대로 받기. 주는 대로 받기. 주는 대로 받기. 자, 또 뭐 만들었습니다. 사람 만들고 땅? 아니야. 사람 했잖아. 동물. 또 하나만 더. 근데 이거 들으면 비슷한 거야. 곤충. 곤충 만들었겠지? <laughs> 곤충 만들었겠지? 또 곤충이었어? 아니야. 자, 친구. 짐승. 짐승도 뭐 맞는 표현. 또 가축. 그렇지, 가축. 뭐 말할라 했어? 그렇게 두리뭉실. <laughs> 자, 던질게 받아. 자, 던질게 받아. 못 받으면 가져오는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네, 끝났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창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째 날을 뭘 만들었어요? 빛과 어둠을 만들었어요. 둘째 날에는 궁창이 있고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뉜 게 있습니다. 궁창은 하늘이에요. 셋째 날을 뭐 만들었냐면 궁창 아래에 있는 물을 한 곳으로 모여라 했어요. 한 곳으로 모인 것이 뭐예요? 바다예요. 그 물이 빠져가는 곳에 당연히 뭐가 생기는 거예요? 땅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 식물, 채소, 나무들이 이제 생겨났습니다. 이게 이제 셋째 날입니다. 넷째 날은 낮, 밤, 그리고 낮과 밤을 주관하는 해, 달, 별들을 이제 넷째 날 만들었어요. 다섯째 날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들을 다섯째 날에 만들었어요. 여섯째 날은 육지에 사는 짐승, 가축, 동물, 육지에 사는 모든 것들을 만들었을 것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일하게 하나님이 만든 것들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닮아 있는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우리 사람을 마지막에 여섯째 날에 딱 만들었어요. 며칠 동안 만들었어요? 여기서 한번 질문 한번 갑시다. 자, 하나님이 6일 동안에 모든 창조를 만들고 며칠째 쉬셨어요? 왜 쉬셨을까요? 뻗쳐서? 골다공증 생겨서? 무릎, 류마티스 막 그런 거, 근육통, 왜 목 디스크, 그래 다 나와라. 갑상선 암 다 나와. <laughs> 숭구, 그렇지, 다 만들었어. 또 완벽했어. 맞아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에 다 만들었어요. 만든 것들 중에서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덜 만들었는데? 할 거 없이 6일 동안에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다 만든 것들은 수정할 필요도 없이 보정할 필요도 없이 완벽했어요. 그래서 며칠째 쉬신 거예요? 7일째 쉬신 거예요. 힘들어서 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모든 창조가 끝났고 그 창조가 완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곱째 날 쉬셨어요. 자, 물고기 몇째 날 만들었어요? 어? 다섯째 날 만들었어요. 바다는요? 예? 셋째 날. 셋째 날 만들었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물고기를 만들고 바다를 만들었는데 물고기를 먼저 만들어 버렸어. 아, 정신없어. 왜 만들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물고기 얼른 만들고 다른 건 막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물고기 만들기 전에 뭘 먼저 만들어야 돼? 바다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깜빡한 거야. 그래서 물고기 얼른 만들고 정신없어서 아, 뭐 만들어야지? 아, 계획비 보니까 이거 만들어야 되나? 할 때 이미 만들어 놓은 물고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숨을 못 쉬겠어요. 그래서 꼴까닥 죽었을 거야. 이미 천국 갔어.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물고기를 위해서 하나님은 몇째 날에?
뭘 만들어요? 그렇지. 물고기를 위해서 하나님은 미리 물고기를 만들기 전에 바다를 만드신 거예요. 하나 더. 자, 이거 몇째 날 몇째 날 만들었어요? 여섯째 날, 일곱째 날 어느 교회 다니니? 김희성. 어느 교회 다녀? 자랑의 교회 다닌다고 그래. 알았지? 자, 이거 몇째 날 몇째 날 만들었어요? 여기 있는 것들. 어? 셋째 날이랑 넷째 날? 너희들 2부 친구들 너 성경 제자만 다 해라 진짜. 1부는 바로 나왔어. 이거 다 셋째 날 만들었잖아. 셋째 날 만들었잖아. 땅도 셋째 날 만들고 땅 위에 있는 나무, 채소, 풀 다 언제 날 만들었어요? 셋째 날 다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같은 셋째 날 만들었어도 나무를 만들기 전에 하나님 뭘 먼저 만들어요? 땅을 먼저 만들었어요. 그런데 넷째 날 작업을 하시는데 하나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나무를 먼저 만들었네. 다른 게 막 정신이 없어. 그때 이미 만들어 놓은 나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수분이 말라가요. 죽었을 거야. 이미 말라 죽어버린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무를 만들기 전에 똑같이 셋째 날 만들었지만 무엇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땅을 먼저 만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나무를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아무렇게나 만든 게 아니에요. 질서대로 창조하셨어요. 이것저것 만들어서 대충 막 하는 게 아니라 질서대로, 계획대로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봐보세요. 봄이 있으면 그 다음 계절이 뭐예요? 여름이 있어요. 여름 다음은요? 가을. 가을 다음은요? 겨울. 이렇게 순서대로 질서대로 계절이 딱 움직여야지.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봄에 딱 있어. 와, 이제 캠프도 끝났고 이제 봄에 조금 쉬었다가 여름이 되면은 여름 휴가를 갈 수 있어 라고 딱 생각했는데 봄 딱 지났는데 바로 겨울 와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 여름 휴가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뭐 해야 돼요? 다시 겨울 캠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교회 안 다닐 거예요 그러면. 아니, 봄 지났으면 바로 여름이 와야 목사님이 여름 휴가를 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바로 봄 지나자마자 겨울 와버리고 이러면은 나 교회 안 다닐 거예요. 이런 목사님을 너무나도 잘 아신 하나님께서 봄 다음에 무슨 계절이 있게 하신 거예요? 여름. 여름 다음에는 가을. 가을 다음에는 겨울. 질서대로 계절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무엇대로 창조하셨다? 질서대로 창조하셨다. 자, 태양을 기준으로 지구가 한 바퀴 딱 돌았을 때 얼마나 걸려요? 1년이 걸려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속도가 몇 킬로인지 알아요? 이 KTX가 지금 330km로 달리거든요. 이거보다 더 빠르대요. 480km로 도는 거예요. 와우, 대박이지 않아요? 자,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돌면 얼마나 걸려요? 한 달. 정확한 속도로 돌아요. 또 지구가 스스로도 자전을 해요. 한 바퀴 싱 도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24시간 걸리네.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가 몇 킬로인지 알아요? 오, 1670킬로. 엄청 빠르죠? 근데 우리 친구도 어지러워, 안 어지러워? 안 어지러워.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물론 이제 중력의 영향도 있고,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기차역에서 KTX나 SRT가 지나가는 걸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 어떻게 지나갈까? 붕! 뭐 진짜 빠르다. 그런데 우리가 SRT나 KTX 안에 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그 속도 느껴 안 느껴요? 안 느껴요. 그냥 평상시랑 똑같아. 자, 1670km로 우리 지구가 자전을 해도 우리가 속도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도 지구랑 같이 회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속도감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질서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건 이제 태양계인데 이 태양계도 보이지 않는 질서에 의해서 정확한 속도, 정확한 거리에 의해서 이게 움직이고 있어요. 만약에 어느 한순간에 잠깐의 오류가 이 태양계에 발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막 행성끼리 서로 막 부딪히고 막 블랙홀 생겨버리고 갑자기 태양이 바로 전등 꺼버리고 어마어마한 대혼돈이 발생할 거예요. 이런 게 발생하지 않는 이유는 이 모든 창조의 질서를 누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이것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너희 마음대로 살아라 하지 않고 이 창조 세계를 질서대로 움직이고 계세요. 질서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 이상 없이 이 지구에서 평안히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하나님의 질서를 달이 따르지 않아. 아, 왜 지구 한 바퀴 도는데 한 달 걸려야 돼요? 나 15일 만에 돌래요?
돌아버렸어요. 지구가 왜 1670km로 돌아야 돼요? 나 느리게 갈래요. 100km로 달릴래요. 이래 이 하나님께서 만든 창조물들이 서로 하나님의 질서를 어겨버리고 지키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 지구에서 평안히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 못 살 거예요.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지구에서 이 우주에서 살고 있는데 아무 이상 없이 평안하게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만든 모든 창조물들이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하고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친히 이 모든 세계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무엇대로? 질서대로. 근데 오늘 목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 창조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목사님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것은 무엇으로 바꿔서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다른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다면 이 세계는 아주 엉망진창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 하면 겉에 보기에는 아무렇지 않겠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정상적으로 사는 삶의 모습일까요? 엉망진창 대혼돈의 삶일까요? 엉망진창 대혼돈의 삶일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복을 누리지 못해요. 평안을 누리지 못해요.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행복을 누리지 못해요. 우리가 행복을 누릴 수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으려면 무엇을 따라야 돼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야 돼요. 하나님의 질서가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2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배우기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1부 친구들이랑 2부 친구랑 비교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차이가 너무나 진짜 2부 친구들 진짜 다음 학기 때는 꼭 토요 성경 제자반 해가지고 목사님 성경 꼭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순종하지. 아무것도 모르면 대혼돈이야. 엉망진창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지키고 배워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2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뭐합니다? 축복합니다.